저는 미영이라고 합니다. 올해 마흔다섯이고 부모님을 모셔야 할 나이와 아이들을 키워야 할 나이 사이에서 늘 갈등하며 살아온 흔한 딸입니다. 하지만 오늘 들려드릴 이야기는 흔한 것처럼 보이지만 결코 가볍지 않습니다. 제 삶을 송두리째 흔들었고 지금도 잊을 수 없는 기억이니까요. 저녁 일곱 시 저는 요양원 건물 안으로 들어섰습니다. 복도는 길고 고요했습니다. 희미한 전등 불빛이 일정하지 않게 깜빡이며 벽과 바닥을 어둡게 물들이고 있었죠. 벽에 걸린 빨간 비상등은 불규칙하게 켜졌다 꺼지기를 반복했는데 그 불빛이 제 심장 고동과 겹쳐 뛰는 것처럼 느껴졌습니다. 저는 발소리를 죽이며 복도를 끝까지 걸어갔습니다. 걸음을 옮길 때마다 바닥에 제 그림자가 길게 늘어졌다 끊기기를 반복했죠. 그렇게 복도의 마지막에 다다랐을 때 어머니가 계신 방 앞에 섰습니다. 올해 예순여덟이신 어머니는 평생 억척같이 살며 가족만 바라보던 분이었습니다. 문틈 사이로 희미한 불빛이 새어나오고 있었습니다. 그 순간 안에서 흘러나온 낮고 차가운 대화가 제 몸을 얼어붙게 만들었습니다. 이번 달 생활비도 빠듯한데 어머니가 언제까지 이렇게 계셔야 하는 거야. 오빠 현수의 목소리였습니다. 낮지만 또렷한 그 말은 제 귓가를 날카롭게 파고들었습니다. 이어서 올케 언니의 목소리가 들려왔습니다. 아이들 교육비도 모자란데 이렇게 오래 끌면 우리 다 망해. 차라리 뒷말은 끊겼지만 무슨 뜻인지 모를 리 없었습니다. 저는 문틈 사이로 방안을 엿보았습니다. 어머니는 창가에 등을 돌린 채 앉아 계셨습니다. 창밖 어둠을 오래 바라보며 숨을 죽이고 계셨습니다. 작고 왜소한 어머니의 어깨 위로 희미한 불빛이 흘러내렸고 그림자는 바닥에 길게 드리워져 있었습니다. 그 모습은 너무 쓸쓸해 보여서 제 눈물이 금방이라도 터져 나올 것 같았습니다. 어머니는 평생 자식들만 바라보며 살아오셨습니다. 젊을 때는 시장에서 장사를 하며 오빠 학비를 감당했고 저는 교복 한 벌도 사기 어려운 시절에 어머니가 손수 빨래하고 다려준 옷을 입고 학교를 다닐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세월은 잔인했습니다.
허리 통증과 치매 초기 증상이 찾아오면서 어머니 혼자 생활하기가 점점 힘들어졌습니다. 처음엔 오빠 집에 모셨습니다. 하지만 그 생활은 오래가지 못했습니다. 올케 언니는 불만을 자주 드러냈습니다. 아이들 공부에 방해가 된다. 집안 분위기가 무거워진다. 피곤하다. 오빠 현수는 당분간만 모시면 된다며 저를 안심시키려 했지만 결국 집안은 점점 더 차가워졌습니다. 가족회의 끝에 내린 결론은 요양원이었습니다. 저 역시 그때는 그 선택이 어쩔 수 없는 최선이라고 믿었습니다. 직장과 가정을 모두 책임져야 하는 상황에서 어머니를 직접 모시는 건 제 능력 밖이라고 생각했으니까요. 하지만 막상 어머니를 요양원에 모셔놓고 보니 마음은 날마다 무거워졌습니다. 집에서 돌보지 못하는 딸로서의 죄책감, 그리고 요양원에 계신 어머니의 눈빛에 스친 외로움이 저를 괴롭혔습니다. 복도에서 들었던 그 대화는 저를 더욱 무너뜨렸습니다. 저에게 어머니는 세상에서 가장 소중한 분인데 오빠와 올케 언니에게는 단순히 짐으로만 여겨진다는 사실이 너무도 비참했습니다. 가족이라는 울타리가 생각보다 허약하다는 걸 그제야 알게 되었습니다. 며칠 후 저는 오빠 현수와 카페에서 마주 앉게 되었습니다. 창밖으로 비가 내리고 있던 흐린 날이었죠. 그는 깊게 한숨을 내쉬며 말했습니다. 미영아, 나도 어쩔 수 없는 거 알잖아. 회사 일 힘들고 애들 교육비도 감당이 안 돼. 엄마를 요양원에 모시는 게 최선이야. 다 우리가 잘 살려고 하는 거잖아. 그의 눈빛은 흔들렸습니다. 입술은 굳게 닫혔지만 미세하게 떨리고 있었죠. 그 역시 죄책감을 느끼고 있다는 걸 알았지만 저는 도저히 이해할 수 없었습니다. 올케 언니는 더 노골적이었습니다. 어느 날 요양원 면회실에서 마주쳤을 때 그녀는 저를 똑바로 보며 말했습니다. 솔직히 말할게. 어머니가 여기 계시는 게 우리한테는 훨씬 나아. 내가 애들 챙기면서 어머니까지 돌볼 자신은 없어. 우리 집이 망가지는 것보단 이게 나아. 단호하고 차가운 말투는 칼처럼 제 가슴을 찔렀습니다. 저는 속으로 수없이 반박했지만 끝내 목소리는 나오지 않았습니다.
목구멍까지 차오른 울분이 가슴속에 갇혀버렸고 손가락 끝은 덜덜 떨렸습니다. 숨은 가빠졌고 눈앞이 흐려졌습니다. 그 순간 저는 절망했습니다. 피로 맺어진 가족이라는 울타리가 이렇게 허약할 줄은 몰랐습니다. 이해와 배려가 없다면 관계는 너무 쉽게 무너진다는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시간이 흐르면서 이상한 점이 눈에 띄기 시작했습니다. 어머니의 손등에는 알 수 없는 멍이 자주 생겼습니다. 간호사가 설명하기를 스스로 부딪혀서 그렇다고 했지만 멍의 모양과 위치는 매번 달랐습니다. 오른쪽 팔뚝, 왼쪽 손목, 등과 허리 쪽에도 작은 자국들이 보였습니다. 약 봉투도 수상했습니다. 약 종류가 바뀌었다는 설명이 있었고 복용 시간과 투약 기록이 제대로 맞지 않는 경우가 많았고 약이 잘 전달되지 않은 듯한 흔적도 보였습니다. 영양 보충제와 수분 섭취가 규칙적으로 이루어지지 않은 날도 있었고 식사 전후 상태가 간과된 듯한 날들이 많았습니다. 어머니는 점점 말수가 줄었고 표정은 어두워졌습니다. 창가에 앉아 멍하니 먼 곳을 바라보는 시간이 늘었습니다. 손끝은 차갑고 하루에도 몇 번씩 떨림이 있었습니다. 식사를 하실 때에도 반만 드시고 밥이 식기 전에 포기하신 날이 많아졌습니다. 간간이 기침하는 횟수도 늘었고 숨소리가 거칠어졌습니다. 그 모습을 볼 때마다 제 가슴은 찢어지는 것 같았습니다. 내가 왜 이런 선택을 했을까? 조금만 더 버텼더라면 달라지지 않았을까? 후회는 날마다 깊어졌습니다. 그 무렵 저는 뜻밖의 사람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간호보조사 은정이었습니다. 오십 대 중반쯤 되어 보이는 은정은 다른 직원들과 달리 환자들에게 진심으로 다가갔습니다. 어머니 손을 꼭 잡아주고 작은 말에도 귀 기울여주는 모습이 눈에 띄었습니다. 저는 자연스럽게 은정을 신뢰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은정은 조심스럽게 제게 다가와 말을 건넸습니다.
혹시 이상한 점 못 느끼셨어요? 그 순간 제 심장이 철렁 내려앉았습니다. 제 의심이 단순한 기분 탓이 아닐 수도 있다는 신호처럼 느껴졌습니다. 하지만 저는 대답하지 못했습니다. 만약 제 추측이 사실이라면 그 파장은 너무 클 테니까요. 그날 이후 저는 더욱 예민하게 어머니의 상태와 요양원의 분위기를 살폈습니다. 오빠와 올케 언니는 여전히 무심했고 원장은 늘 비용 이야기만 했습니다. 시설 이용자들이 요구하는 케어 수준이나 청결 문제, 식사, 질, 수면 중 간호 및 위생 관리 등의 문제가 있음에도 개선 요청이 뒤로 미뤄지는 경우가 많았다는 얘기를 들었습니다. 요양원 내부에 대한 불신은 커져만 갔습니다. 저는 마치 어두운 미로 속에서 길을 잃은 기분이었습니다. 며칠 뒤 저는 우연히 요양원 간호사실 앞을 지나가다가 낯선 장면을 보게 되었습니다. 직원 두 명이 서류철을 나누어 들고 있었는데 제가 다가가자 순간적으로 서로 눈치를 보며 서류를 잠시 덮었습니다. 스치듯 보인 기록지에는 어머니의 이름이 있었고 날짜별 투약 내역 옆에는 지워진 흔적 혹은 연필 자국이 보였습니다. 어떤 날은 식사 기록에 미완료가 표시되어야 할 부분이 채워져 있지 않았고 밤중에 넘어지거나 침대에서 체위 변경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아 욕창 위험이 있을 만한 자세가 오랫동안 지속된 흔적이 보이기도 했습니다. 그날 밤 저는 어머니의 머리맡에 앉아 있었습니다. 어머니는 깊은 잠에 빠져 있었는데 숨소리가 평소보다 훨씬 거칠었습니다. 베개 옆 탁자 위에는 평소 드시던 약 봉투와 별도로 매일 먹는 영양 보충제, 수분 섭취 권장 물병이 놓여 있었지만 물병에는 물이 거의 남아있지 않았습니다. 제가 직접 챙긴 약은 맞는 듯 했지만 영양 보충제는 거들떠보지 않은 듯 했고 수분 섭취도 불충분해 보였습니다. 의사가 작은 식사라도 세끼 잘 드시고 수분 보충 반드시라고 강조한 지침이 있었지만 그런 지침대로 간호 기록이 체계적으로 지켜지고 있는지 의심이 되었습니다.
이상한 점은 점점 더 늘어났습니다. 어머니의 몸 여기저기에 작은 상처 자국도 보이기 시작했고 피부가 건조하고 거칠어졌습니다. 가끔 손톱이 길어져 휘어져 있는 등 손발 관리가 소홀한 흔적도 있었습니다. 청결 상태가 좋지 않아 옷소매나 담요가 축축하게 젖어 있는 날도 있었고 침대 시트가 울퉁불퉁하면서도 오래된 얼룩이 남아 있었고 냄새가 밴 듯한 이불도 있었습니다. 며칠 후 면회를 갔을 때 어머니는 창가에 앉아 계셨습니다. 말수가 거의 없었고 저를 보더니 힘겹게 웃어보셨습니다. 하지만 그 미소는 짧게 스쳤을 뿐 곧 고개를 돌려버리셨습니다. 눈은 건조해 보였고 입술은 자주 트고 광택이 없었으며 피부도 메마른 느낌이었습니다. 손바닥에 건조한 살같이 일어나 약간 갈라져 있는 부분도 보였고 왼손에 작은 자국이 있었습니다. 좀 덥지 않으세요? 제가 말을 걸었지만 괜찮아 대답은 힘겹게 나왔고 그 대답마저 희미했습니다. 저는 직접 확인해 보기로 마음먹었습니다. 다음 날 일부러 평소보다 이른 아침에 요양원을 찾았을 때 문틈 사이로 들여다본 장면은 더욱 충격적이었습니다. 기저귀 교체가 늦어진 듯한 냄새가 방 안에 있고 목욕이 예정된 날임에도 어머니의 몸은 밤새 묵은 땀과 먼지를 머금을 듯한 축축함이 있었습니다. 침대 옆 의자엔 구겨진 속옷이나 잠옷이 어수선하게 놓여 있었고 침대 시트는 바뀐 지 오래된 듯 보였습니다. 간호보조사 한 명이 어머니의 팔을 들어 체위를 바꿔주는 대신 간단히 담요만 덮어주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어머니는 등을 기대고 앉아 있었고 기침을 자주 했지만 침대에서 일어나거나 옷을 갈아입지 못하는 상태였고 도움 요청에도 직원 호출벨이 켜져 있었지만 즉각적으로 응답이 되지 않는 순간이 여러 번 있었습니다. 그날 이후 저는 면회 올 때마다 어머니의 몸 상태를 꼼꼼히 살폈습니다. 하지만 상황은 나아지지 않았습니다. 체중은 눈에 띄게 줄었고 피부가 늘어진 듯 탄력이 떨어졌습니다. 대화는 더욱 단답형이 되어갔고 웃음도 드물어졌습니다. 제 걱정이 커질수록 어머니의 눈빛은 점점 힘을 잃어갔습니다.
저는 원장을 직접 찾아가 따져 물었습니다. 어머니가 최근에 체중 감소가 심해요. 입맛이 없어 하시는 것 같은데 식사 질이나 양 조절은 어떻게 관리되고 있죠? 수분 섭취는요? 피부 보호, 청결, 체위 변경, 욕창 예방 지침은 지켜지고 있습니까? 원장은 무표정하게 비용과 통계만 늘어놓았습니다. 저희는 하루 세 끼 제공하고 있고 필요하시면 영양사 상담 가능합니다. 직원 수 대비 환자 비율도 규정 내에 있으며 규제기관 점검도 정기적으로 받고 있습니다. 그의 목소리는 차갑고 단호했습니다. 사람의 고통은 뒷전이고 숫자만 바라보는 태도에 분노가 치밀었습니다. 저는 점점 지쳐갔습니다. 하지만 포기할 수는 없었습니다. 어머니는 제게 세상 전부였으니까요. 의심은 쌓여만 갔고 이대로는 큰일이 나겠다는 두려움이 저를 휘감았습니다. 마음속에서 경고음이 울리는 듯 했습니다. 이곳에 더 두면 안 된다. 뭔가가 잘못되고 있다. 제가 점점 불안과 의심에 잠식될 무렵 은정이 조심스럽게 다가왔습니다. 어머니의 손을 잡아주던 그녀의 눈빛은 그날따라 유난히 무거웠습니다. 은정은 주위를 살피더니 제게 낮은 목소리로 속삭였습니다. 미영 씨, 그냥 넘어가면 안 될 것 같아요. 그녀는 작은 유에스비를 제 손에 쥐어주었습니다. 손바닥에 차갑게 닿는 감촉이 제 온몸을 전율하게 했습니다. 저는 순간 얼어붙었지만 은정의 눈빛은 단호했습니다. 그녀는 말없이 고개를 끄덕이며 방을 떠났습니다. 집으로 돌아온 저는 방문을 걸어 잠그고 컴퓨터를 켰습니다. 유에스비를 꽂는 손가락이 떨려 제대로 들어가지 않을 정도였습니다. 화면에 나타난 폴더 속에는 날짜별로 저장된 영상 파일들이 있었습니다. 그중 하나를 클릭하자 작은 화면 속에서 요양원 복도의 장면이 펼쳐졌습니다. 처음엔 아무 일도 없어 보였습니다. 하지만 곧 충격적인 모습이 눈에 들어왔습니다. 어머니의 방 안에서 간호보조사와 간호사가 방을 들락날락하는 장면이 나왔습니다. 한 직원이 어머니에게 식사를 배달한 뒤 식판이 거의 그대로 방 한구석에 놓여있는 모습 또는 누군가 돕지 않은 채 남겨두는 모습이 있었습니다.
또 다른 영상에서는 밤중에 어머니가 욕창이 생길 수 있는 자세로 오래 누워 계셨지만 직원이 들어오지 않아 문이 잠긴 듯 보여지는 시간이 길게 이어졌습니다. 수분 보충이 필요함을 보여주는 물병이 비어 있었고 호출벨이 켜져 있었지만 간호보조사가 응답하지 않은 채 복도에서 다른 업무를 보고 있는 모습도 있었습니다. 기록지에는 체위 변경이 예로 돼 있었지만 실제 영상 속에서는 아무런 변화가 없었고 등받이 조절도 제대로 되지 않은 날들이 분명히 보였습니다. 저는 손으로 입을 막았습니다. 눈물이 저도 모르게 흘러내렸습니다. 어머니가 힘들어했던 이유가 명백해진 순간이었죠. 억눌러왔던 분노가 끓어오르면서도 동시에 어떻게 해야 할지 몰라 숨이 막혔습니다. 머릿속에는 수많은 생각이 얽혔습니다. 당장 관할 보건소에 신고해야 할까? 아니면 언론에 제보해야 할까? 하지만 한편으론 두려움도 있었습니다. 만약 보복이라도 당한다면 그 피해는 고스란히 어머니에게 돌아올 테니까요. 제 손은 계속 떨렸고 마음은 수없이 갈라졌습니다. 그날 밤 저는 한참 동안 잠을 이루지 못했습니다. 어머니가 힘겹게 숨을 고르던 모습, 창가에서 홀로 앉아있던 쓸쓸한 뒷모습이 계속 눈앞에 떠올랐습니다. 저 혼자만의 싸움으로는 도저히 버틸 수 없다는 걸 깨달았습니다. 다음 날 다시 요양원을 찾았을 때 은정은 복도 끝에서 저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녀는 낮게 말했습니다. 이건 저 혼자 감당할 수 없는 일이에요. 하지만 누군가는 알려야 하잖아요. 그렇지 않으면 아무도 변하지 않아요. 그녀의 말은 제 마음을 깊숙이 파고들었습니다. 저는 유에스비를 꼭 쥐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두려움은 여전히 컸지만 이제는 물러설 수 없었습니다. 어머니를 위해서라도, 그리고 이곳에서 고통받고 있을 다른 누군가를 위해서 저는 행동해야 했습니다. 며칠 동안 저는 자료를 정리했습니다. 영상들, 간호 기록지 사본, 식사 전후 모습을 찍은 사진들, 침대 위의 청결 상태, 옷과 배변용품 등을 찍은 사진들, 그리고 은정이 알려준 요양원 내부 직원들의 증언도 모았습니다.
직원 중 몇 명은 사고로 생긴 멍이라는 말만 반복했고, 어느 날은 환자가 넘어졌을 가능성이라는 추정이 기록에만 남았을 뿐, 그 이후 치료나 처치가 제대로 됐는지 기록이 없었습니다. 또 다른 직원은 환자 호출벨 소리가 오래 울렸지만 응답된 시간이 늦었다는 내부 메모가 존재했습니다. 그리고 저는 가족회의를 소집했습니다. 오빠 현수, 올케 언니, 그리고 가까운 친척 몇 분을 불러 모았고 유에스비 영상을 보여주었습니다. 처음에는 모두 말이 없었습니다. 화면 속 어머니가 불쌍해 보인다는 말, 어떻게 이런 일이 가능하냐는 분노, 부끄러움, 죄책감이 뒤섞인 묵직한 침묵이 흘렀습니다. 오빠 현수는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죠. 미영아, 이런 건 몰랐어. 우리도 알았더라면. 올케 언니는 고개를 숙인 채 눈물을 삼키는 듯 했습니다. 그동안 꺼내지 못한 말들이, 회피했던 문제들이 한꺼번에 터져나왔습니다. 다음 단계는 외부 신고였습니다. 저는 보건소와 노인학대 상담센터에 연락을 했고 영상과 증언 자료를 함께 제출했습니다. 또한 지역 언론에도 제 이야기를 전할 준비를 했습니다. 여기에 은정도 용기를 내 인터뷰에 응해주었고 내부 직원 중 저처럼 마음 아파하고 있던 몇 사람도 제게 협력하기로 했습니다. 조사가 시작됐고 요양원 관리자 측은 초기 대응으로 오해일 수 있다, 직원 교육이 미흡했을 수 있다는 말을 반복했습니다. 그러나 외부 전문가들과 보건소 조사관이 현장 검사, 기록 검토, 환자 상태 검사 등을 거쳐 문제점들을 공식적으로 인정하기 시작했습니다. 부족한 간호인원, 수분 보충 실패, 청결관리 미흡, 체위 변경 기록 조작, 위생상의 문제 등이 지적되었고 몇 건의 욕창 초기 증상도 미치료 상태라는 판단 아래 시정명령이 내려졌습니다. 조사가 끝난 뒤 그 요양원은 결국 책임을 피할 수 없었습니다. 정기 감독에서 중대한 방임과 관리 소홀이 확인되었고 내부 고발과 함께 보건당국의 강력한 제재를 받게 되었습니다. 언론에도 이 사건이 보도되었고 지역사회는 큰 충격을 받았습니다. 결국 해당 요양원은 폐업 절차에 들어갔고 직원 일부는 자격 정지 및 형사처분을 받았습니다. 그 사건 이후 저는 어머니를 더 이상 같은 환경에 머물게 할 수 없다고 결심했습니다.
가족들과 논의 끝에 우리는 새로운 요양시설을 찾게 되었고, 이번에는 환경과 자율성을 최우선으로 고려했습니다. 그렇게 선택한 곳은 도심에서 조금 떨어진 숲과 강이 가까이 있는 자연 친화적 요양시설이었습니다. 그곳은 치매 환자들에게도 자율적인 활동 기회를 제공하며 실내외 정원 가꾸기, 음악 치료, 미술 수업, 간단한 텃밭 체험 등 다양한 프로그램이 운영되고 있었습니다. 무엇보다 어르신들을 단지 관리의 대상이 아닌 존중받아야 할 인격체로 대하는 태도가 느껴졌습니다. 어머니는 그곳에서 다시 조금씩 웃기 시작하셨습니다. 건강도 놀라울 정도로 회복되었습니다. 식사도 잘하시고 산책도 즐기셨고 새로 사귄 할머니 친구들과 함께 노래를 부르며 하루를 보내셨습니다. 비록 기억은 여전히 흐릿했지만 하루하루가 따뜻한 햇살 속에서 채워졌습니다. 어머니의 눈빛에는 다시 생기가 돌았고 저는 그런 어머니를 볼 때마다 가슴이 벅차올랐습니다. 오빠와 올케 언니도 많이 달라졌습니다. 뉴스 보도 이후 자신들이 그간 얼마나 무심했는지 크게 반성하게 되었다고 고백했습니다. 오빠는 직장일로 바쁜 와중에도 어머니를 주말마다 찾아가 직접 손을 잡고 안부를 전했고, 올케 언니는 어머니가 좋아하시던 반찬을 손수 만들어 가져다 드리며 예전의 차가운 말투 대신 다정한 말로 마음을 전했습니다. 무엇보다 감동적이었던 건 오빠의 아이들이었습니다. 아이들도 부모님의 다짐을 보고 마음이 움직였습니다. 오빠의 아이들은 조용히 말했습니다. 우리 부모님이 할머니를 진심으로 돌봐주셔서 자랑스러워요. 그리고 나중에 우리도 우리 부모님처럼 효도할 거예요 라고 했습니다. 그 말을 들을 때 오빠 부부는 눈시울이 붉어졌습니다. 아이들의 말 한마디가 그들을 또 한 번 돌아보게 했고, 진정한 효도란 말로만 하는 것이 아니라 행동과 마음으로 보여주는 것임을 아이들에게 배웠다고 했습니다. 어머니도 그 변화를 느끼셨습니다. 손주들에게 그림을 보여주며 밝게 웃으시고 정원에서 꽃을 손수 만지시며 햇살을 만끽하셨습니다. 얼굴에는 생기가 돌았고 말도 전보다 조금씩 더 많아졌습니다. 예전처럼 기운이 없었던 날들도 가끔 있었지만 그보다 더 많은 날들은 오히려 평온과 행복으로 채워졌습니다.
이제는 어머니 방 창가에 햇살이 따뜻하게 들어오고 어머니는 손주가 그린 그림을 보며 환한 미소를 띄우십니다. 우리 가족은 서로에게 다시 손을 내밀었고 서로의 마음을 듣기 시작했습니다. 오빠 부부는 진정한 효도를 아이들 덕분에 배웠다고 하였습니다. 마침내 저는 어머니께 이 말을 전합니다. 엄마, 늦었지만 지켜드릴게요. 그리고 앞으로 더 잘할게요. 엄마가 웃을 수 있는 날들을 함께 만들고 싶어요. 그리고 이 이야기를 보고 계신 여러분께도 이 말을 전하고 싶습니다. 가족이라는 관계는 때로 상처를 주기도 하지만 동시에 치유의 가능성을 품고 있습니다. 우리가 사랑하는 이를 돌보는 일은 말보다 행동, 책임감, 관심이 더 큰 역할을 합니다. 부모님을 생각하며 효도라는 단어가 단순한 부담이 되지 않도록 작더라도 진심 어린 노력과 마음을 기울여 보세요. 그 작은 변화가 누군가에게 생을 견디게 하는 빛이 될 수 있으니까요. 끝까지 이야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다음에 더 좋은 이야기를 빨리 만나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